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아침 일찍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좀 늦게 하니까 회원분들께서 언제 되느냐 이거 막 그렇게 닥달하시는, 죄송합니다. 예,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오전 12시 30분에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몇 분이 신청하셨더라? 자, 이걸 보죠. 842분이나 신청을 하셨어요. 그런데 또 여기서 주소를 안 쓰시거나 멀티 아이디를 사용하거나 댓글 도배하거나 하시는 분들 모두 제외해서 834분이 추려졌습니다. 834분. 그리고 이게 몇 명 뽑는 거죠? 10개. 10개죠. 자, 먼저 시작을 눌러 넣어도 별 상관없고요. 자, 이제 현재 시간, 1분이 남았어. 너무 빨리 시작했네. 자, 1분 동안 제가 헛소리를 하겠습니다.
피자 세일한다.
네, 피자헛에서, 죄송합니다. 이거 홍보인데, 피자앵에서 피자를 세일한대요. 주말에 피자에서 그래서 저도 피자 먹었는데, 이거 블루 머시기 피자가 맛있더라고요. 그 스테이크가 막 위에 토핑처럼 올라가 있는 그런 피자인데 맛있었어. 자, 이거 계속 지나가고 제가 추첨 눌러야 이게 10명이 약간 시차를 누르고 짜자작 나옵니다. 자, 아직도 20초나 넘게 남았네요. 그리고 저거 피자 시키실 때 위에 그 뭐야, 브로콜리인가? 그거 올라가 있으니까 브로콜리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별로 맛이 없을 수도 있어요. 네, 헛소리는 여기까지로 하고 10초 남았습니다. 9, 8, 7, 6, 5, 4, 3, 2, 1, 빵! 이제 숫자가 하나씩 나올 거예요. 자동으로 나올 거야. 하나씩 나오죠? 530번, 495번. 밖은 더운데 여긴 더워. 여긴 추워. 8명 나왔고요. 9명, 1명. 다 나왔습니다. 자, 이제 한 명씩 찾아보도록 하죠. 먼저 112번이에요. 112번 럭셜 보더님, 그리고 바로 아래 124번 스누피님. 스누피, 저 스누피 좋아하는데. 214번, 14번은 착한 악마님, 그리고 456, 오, 456번.
456번이 빅우님, 그리고 495 바로 아래네요. 495는 응아모님, 그리고 519번, 아 10명이라서 좀 많네. 19번 브록님, 그리고 530번 와각버섯, 543번 무선랜맨, 아 500번에 3명이나 있네. 그리고 705번 에행에행 헤행 헤행헤행 753번, 아 저거 읽기 어려워.
헤헤헤헤.
마지막 구란이 잡아먹. 네, 아이디 좋네요. 예, 이렇게 10분 축하드립니다.